자, 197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B지점과 C지점에서 나무의 꼭대기 A지점을 올려다본 각의 크기가 각각 30도와 60도일 때 이 나무의 높이 AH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 둔각삼각형입니다. 이 삼각형이 둔각삼각형이죠. 자, 요럴 때도 공식을 쓰는데 높이는 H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분의 밑변입니다. 이변 300. 자, 이때 알파는 이 큰 각이 알파고요. 요 작은 각이 베타입니다. 따라서 높이 H는 자, 큰 각이 얘가 30도니까 60도죠. 탄젠트 60 마이너스 작은 각. 자, 여기에 60도니까 30도입니다. 탄젠트 30분의 밑변 300이 되죠. 자, 탄젠트 60은 자, 루트 3입니다. 그죠? 탄젠트 30은 3분의 루트 3이고요. 300. 자, 분자 분모에 3을 곱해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자, 얘는 3 루트 3이 되고, 자, 얘는 분모 없어지죠? 마이너스 루트 3. 분자는 900이 되네요. 자, 지금 이 분모를 보시면 3 루트 3에서 루트 3 빼면 2 루트 3입니다. 그죠? 자, 유리화를 하겠습니다. 루트 3, 루트 3을 곱해주고, 자, 그러면 요게 얼마가 됩니까? 3이죠? 앞에 2까지 곱하면 6 됩니다. 바로 6분의 900 루트 3이 됐어요. 자, 900을 6으로 나눠주면 150이 됩니다. 150. 150 루트 3이 바로 이 나무의 높이가 되겠습니다.